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월 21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왕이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나의 주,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 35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9장 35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을 한 절로 요약한 구절입니다. 마태복음을 읽을 때 이 마태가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한 구절로 요약하여 이처럼 반복하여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구절이 마태복음 9장 35절의 말씀인데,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3대 사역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가르치시는 사역을 하였고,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복음 전파의 사역을 하셨고, 세 번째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하여서 치유하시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마태복음을 읽을 때 이 말씀들이 계속 몇 번 반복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사역, 예수님의 전파하시는 사역, 예수님의 치유하시는 사역이 예수님 사역의 3대 핵심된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실 때 이때 핵심된 것은 무엇이었냐면 천국 복음이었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라고 하여서 예수님 사역의, 메시아 사역의 요체요, 가장 중대한 것은 이 천국의 복음, 하늘나라, 이 하늘나라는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땅이 아닌 저 하늘에 높은 곳에 있는 초월적인 나라다라는 그런 관념적인 의미라기보다도 이 창조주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셔서 궁극적으로는 다시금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사랑하는 우리를 주님의 백성 삼으셔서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서 가능하지 아니한 새로운 그 나라로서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을 이루시는 것, 이러한 천국 복음을 예수님께서 전파하셨습니다. 우리의 귀에 들리도록 천국 복음을 선포하신 것이죠. 마태복음 5장의 팔복의 말씀을 통하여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이 산상수훈의 우리 귀에 들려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귀로 듣고 이 천국 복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귀로 듣게 들어 알도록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몸으로 경험하여 알 수 있도록 천국에 대하여 알려줬습니다. 우리가 몸으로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또 선명하게 아는 것이죠. 귀로 듣고 우리가 몸으로 확인하고 경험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하는 치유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치유 사역은 과연 어떤 것인가? 우리가 창세기 1장과 2장의 말씀을 읽어볼 때 하나님의 창조 안에는 본래 병도 없었고 약한 것도 없었습니다. 창세기 3장을 읽어볼 때 인간의 범죄 이후에 이 땅이 이제 척박하게 되어져서 인간이 아무리 수고하여도 이제 이 엉겅퀴를 내는 것이었죠. 즉 인간의 범죄는 창조주의 의도를 좌절시키는 것이어서 하나님의 창조가 하나님의 본래 창조하신 그 심히 아름답고 우리 인간을 위한 축복된 세계였던 하나님 창조주의 의도가 좌절되고 꺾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병이 나타나고 약한 것들이 우리 인간 삶 속에 지배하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이 땅을 천국이 되게 하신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어떤 관념적인 어떤 그런 것을 만들어내거나 단순히 물질이 풍부한 세계 또 건강에 대한 어떤 이 축복, 단순히 그것이 아니라 훨씬 더 포괄적이고 우주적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요한계시록에 그 하늘이 우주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하나님이 다시금 새롭게 하시죠. 하나님의 창조주로서 본래 우리 인간을 향해 이 세상을 갖고 계신 그 창조주의 본래 의도를 회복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가 몸으로 경험하는 것이 바로 질병의 치유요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이 땅이 언제 이 창조주의 의도가 어긋나는가? 언제 하나님의 왕되심이 거역당하는가? 바로 인간의 탐욕이 하나님의 왕의 자리를 차지할 때이죠. 이 세상에 이 창조세계의 왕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 인간의 탐욕이 왕이 되어서 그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의 창조주의 의도가 뒤틀려지고 가난이 발생하고 착취가 발생하고 불의가 발생되어지는, 창조주의 의도가 오히려 파괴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신, 우리의 새로운 우리의 퀴리오스, 우리의 주가 되신 것을 고백하는 우리들은 다시금 이것을 회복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이 왕이 되어 이 세상을 다스릴 때에, 하나님의 왕의 자리를 찬탈할 때에 이 세상이 창조주의 의도가 뒤틀려서 이와 같이 이 악한 세상으로 바뀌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삼중 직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아침에 기억하면서 내가 선 곳에서 이 창조주의 의도를 회복하는 이 삼중 직무를 감당하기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탐욕과 제약이 하나님의 왕의 자리를 찬탈해서 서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는 그 죄악을 책망하는 선지자적 직무를 우리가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쿠웨이트 땅에서 또 우리 직장이나 내가 선 곳에서 그런 죄악이 하나님의 자리인 왕의 자리에서 인간의 탐욕이나 인간의 불의가 왕노릇을 한다면 그것이 죄악인 것을 꾸짖고 우리가 그것을 책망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이고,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외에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그 이 십자가 아래로 인도하도록, 죄인들을 인도하도록 하는 제사장적 직무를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겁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이후에는 하나님의 왕권이 다시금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는, 하나님께서 왕의 자리에 서 계시도록 하는 그런 우리의 이 왕적 이 소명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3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마음이 무리를 보실 때 상당히 그들을 보실 때 불쌍한 가운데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36절 말씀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님이 무리를 보실 때에 이중적으로 아픔을 겪으셨을 겁니다. 창조주의 그 의도가 좌절되어서 하나님 형상 창조된 인간이 이와 같이 병을 겪고 있고 약한 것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이 고통 가운데 있으셨겠는지요. 요르단의 난민들을 보고 온 이후에 제 마음속에 정말 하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한 분 한 분들인데 시리아에 태어났다란 그 이유만으로, 이라크에 태어났다란 그 이유만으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아픔을 겪는 거죠. 아무리 최선의 노력을 해도 벗어날 수 없는 곤경 가운데 있는 그분들을 볼 때 외모로는 남루한 옷을 입고 있고 제대로 양식을 먹지 못해서 피부나 질병이나 이런 것을 겪고 있는 그분들의 좀 초라해 보이는 그런 외모를 갖고 계시지만 실상 그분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한 존재인지요. 저 같은 사람의 눈에도 그런 분들을 볼 때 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피할 수가 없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그 마음이 그들을 향해 불쌍히 여기시는 첫 번째 마음이었을 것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중적인 슬픔은 36절 하반절 말씀대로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라고 하여서 그들을 돌아볼 이 목자가 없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참된 목자장이신 예수님의 그 마음, 상한 목자의 심령이 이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속에 상한 목자의 심령이 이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읽게 되어집니다. 37절 말씀에 이 상한 목자의 심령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하여 이와 같이 기도하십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간구하는 기도를 우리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쿠웨이트 땅을 바라볼 때에 예수 안 믿는 영혼은 너무 많은데 교회는 우리 교회 하나밖에 없습니다. 쿠웨이트에 있는 한국인들에게 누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쿠웨이트에 있는 한국인에게 미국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아니면 영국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하겠는지요? 한국말을 할 수 있는 한국 기독교인들이 쿠웨이트에 있는 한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누가 전할 수 있겠는지요? 우리 가까이 있는 우리 한인들입니다. 그런데 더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될 한국교회가 각 교회마다 여러 어려움들에 있어서 교회 안에 있는, 교회 안에 스스로 다툼으로 영적 에너지가 교회 안에서 스스로 소진되어질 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는지요. 우리가 한국교회가 한국교회 스스로 생존을 위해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한국교회 스스로 생존을 위해 스스로 살아가면서 세상을 향해 죄악을 꾸짖고 세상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끌고 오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왕되심을 드러내야 될 이 제자의 삼중직을 힘있게 감당하지 못하는 이 교회들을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의 상한 목자의 심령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상한 목자의 심령을 가질 때 38절 말씀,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라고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된다면, 우리 정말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하는데 예수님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될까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라고 서약하는 순간 예수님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는 겁니다. 내가 선 곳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라고 서약할 때에 하늘을 향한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것이고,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제자된 교회가 되겠다라고 서약하고 순종하는 순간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신 이 기도가 응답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런 예수님의 기도에 응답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사오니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리 산들 저리 산들 이 땅의 삶이 수고와 그리고 눈물과 인생의 고생과 시련의 삶을 피할 수 없습니다. 부자로 산들, 또 높은 자리에 산들, 부자로서 또 높은 자리에 있는 자로서 인생의 슬픔과 역경과 아픔을 어찌 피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는지요. 가난하다 하여 또 우리가 사회적으로 누린 것이 없다 하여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닥친 어려움들, 그것만을 해결하고자 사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린 자이오니 오늘 내가 선 곳에서 왕적 소명을, 제사장적 소명을, 그리고 선지자적 소명을 감당하여 제자된 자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